시류는 벤베크맨의 일격을 허용한 이후 잠시 주춤하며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류는 이내 다시 일어섰고 투명투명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의 몸을 투명화시킨 이후 벤베크맨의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악마의 열매 능력인가, 성가신 능력을 지녔구만. 하지만 몸이 투명해졌다고 한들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면 충분히 파괴할 수 있다 라고 말한 이후 곧바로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시류의 위치를 파악하려 합니다. 하지만 시류의 능력은 견문색 패기마저 통하지 않았기에 벤베크맨은 시류의 위치를 파악조차 할 수 없었고 벤베크맨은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시류의 형상이 나타나며 시류는 곧바로 벤베크맨의 복부를 베어버렸고 벤베크맨의 복부에서는 피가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찰나의 순간 시류의 형상이 나타나자 곧바로 시류를 향하여 총을 쏴버렸으나 벤베크맨의 총은 시류의 허벅지를 스칠 뿐 정확하게 목표물을 명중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 나의 패배다. 저 녀석의 능력은 견문색 패기마저 무효화하는군. 하지만 공격을 하는 순간 순간적으로 저놈의 모습이 보였다. 미래를 읽어내어 공격 동선을 예측한다면 충분히 한방을 노려볼 수 있다 라고 말하며 미래를 읽어내며 시류의 공격 동선을 예측한 뒤 시류의 형상이 나타났을 때 시류를 쓰러뜨리고자 합니다. 시류는 투명투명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계속하여 벤베크맨을 몰아붙였고 벤베크맨은 견문색 패기를 한 차례 더 높은 차원으로 구사하며 미래예지를 통하여 미리 시류의 동선을 읽어내려 합니다. 하지만 견문색 패기의 최상위 단계인 미래예지는 쉽게 구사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니었고 신세계의 사왕과 일부 견문색이 특화된 강자가 아니라면 쉽사리 사용할 수 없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수차례 미래를 보려 하였으나 결국 미래예지를 발현하는 데 실패하였고 속수무책으로 시류의 공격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허탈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샹크스, 그 녀석이 규격 외의 괴물이었던가. 단번에 미래예지를 각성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군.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지. 공격을 시도할 때 잠시나마 모습이 드러난다라. 타이밍을 잘 활용하면 미래를 읽지 않더라도 저 녀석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다. 뼈를 주고 살을 취해야겠군 이라고 말하며 정확한 타이밍을 읽어내며 시류를 한번에 쓰러뜨리기 위하여 시류에게 고의로 공격을 허용하며 시류의 투명화가 풀리는 잠깐의 타이밍을 포착하려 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360도 회전하며 산탄총을 쏴버렸고 시류는 벤베크맨에게 접근하다가 허벅지 쪽에 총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시류는 이를 버텨낸 이후 곧바로 벤베크맨에게 사화신검을 사용하여 벤베크맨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시류의 위치를 파악한 이후 아직 완벽한 타이밍이 오지 않았다 라고 말하며 섣불리 공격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승기를 잡은 시류는 벤베크맨에게 무서운 속도로 다가왔고 시류의 라이온은 붉게 빛나며 마치 사형 집행인의 검처럼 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벤베크맨을 마무리 짓기 위하여 벤베크맨을 향하여 자신의 라이우를 휘두르며 사화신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벤베크맨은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시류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였고 지금이 자신이 그토록 기다려온 타이밍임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순간 엄청난 스피드를 보이며 시류의 검을 피해낸 이후 잠시 나타난 시류의 형상을 놓치지 않았고 시류를 향하여 장총 활용포 신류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시류의 얼굴에 정확하게 총을 발포시켰고 벤베크맨이 쏜 총은 마치 한 마리의 용의 형상을 띠며 시류의 머리에 적중하였고 시류는 단 한 방만에 정신을 잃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자신의 총을 바라보며 아직 녹슬지 않았고 이라고 말하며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지으며 담배를 피며 유유히 그 자리에서 벗어납니다. 빨간머리 해적단의 간부들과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봉크펀치 몬스터 듀오와 카타리나 데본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봉크펀치는 몬스터 준비됐나? 우리의 저력을 보여줄 차례다 라고 말하며 전투태세를 갖추었고 몬스터는 자신 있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웃기끼라고 울부짖습니다. 참고로 봉크펀치는 한방 한방이 매우 강력한 인물로 몬스터가 타고난 맷집을 바탕으로 적을 묶어두는 사이 적을 기습하며 카운터펀치를 작렬하며 단번에 적의 숨통을 끊어버리는 무자비한 방식으로 전투하는 캐릭터입니다. 봉크펀치 몬스터 듀오와 카타리나 데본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몬스터가 곧바로 카타리나 데본에게 돌격하였고 카타리나 데본은 개개열매 모델 구미호의 능력을 사용하여 구미호로 변신한 이후 몬스터와 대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몬스터가 카타리나 데본을 붙잡고 그대로 땅으로 내려찍으려 하였으나 카타리나 데본은 곧바로 몬스터의 손을 물어버린 이후 몬스터가 고통을 호소하며 주춤거리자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자신의 꼬리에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몬스터의 얼굴을 정확하게 가격하며 몬스터를 멀리 날려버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봉크펀치가 카타리나 데본에게 다가오며 몬스터 언제나처럼 수고했다 라고 말하며 몬스터가 카타리나 데본의 빈틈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봉크펀치는 곧바로 전력펀치를 사용하여 카타리나 데본의 얼굴을 강타하였고 카타리나 데본은 큰 충격을 입으며 변신이 풀려버리며 멀리 날아갑니다. 봉크펀치와 몬스터는 승기를 잡은 이후 확실히 마무리를 짓기 위하여 카타리나 데본을 향하여 다가갑니다. 하지만 그 순간 카타리나 데본은 개개열매 모델 구미호의 능력을 사용하여 봉크펀치와 몬스터의 상관이자 봉크펀치와 몬스터가 가장 신뢰하는 인물인 샹크스로 변신하였고 몬스터는 순간 카타리나 데본을 샹크스로 착각하며 기뻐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경계를 풀며 카타리나 데본에게 다가갑니다. 하지만 몬스터가 본 샹크스는 진짜 샹크스가 아니라 카타리나 데본이 모습을 바꾼 것에 불과했기에 카타리나 데본은 몬스터가 자신에게 다가오자 몬스터의 얼굴에 총을 쏴버립니다. 그리고 몬스터는 샹크스가 자신을 버렸다고 착각하며 충격을 받으며 그대로 기절하였고 봉크펀치는 매우 분노하며 내가 가장 존경하는 이로 변해서 장난질이라니, 몬스터는 네 녀석을 정말로 선장이라고 생각했을 테다. 저 녀석의 복수와 우리 해적단의 명예를 짓밟은 행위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 라고 소리친 이후 자신의 양 주먹에 무장색 패기를 두른 이후 샹크스로 변한 카타리나 데본의 얼굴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하지만 순간 봉크펀치는 샹크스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자신의 눈앞의 상대가 진짜 샹크스가 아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먹에 힘이 조금 빠지게 되었고 카타리나 데본에게 치명상을 입히진 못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카타리나 데본은 변신을 푼 뒤 구미호로 변신하며 날카로운 손톱을 사용하여 봉크펀치의 명치를 그대로 뚫어버렸고 봉크펀치는 피를 토해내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카타리나 데본은 몬스터와 봉크펀치를 사정없이 공격하였고 결국 봉크펀치 몬스터 듀오는 카타리나 데본에게 패배합니다. 해군본부는 제2의 정상결전에 전력을 기울였고 베가펑크가 만들어낸 모든 과학병기를 투입합니다. 그리고 특히 세라핌이 두각을 드러내며 전장을 휘젓기 시작하였고 루피 측 아군들은 힘을 합쳐 세라핌을 막아섭니다. 도플라밍고 세라핌은 전투가 시작된 이후 곧바로 레이저를 사용하여 신흰수염 해적단 14번대 대장 스피드질, 15번대 대장 포사, 16번대 대장 이조를 동시에 공격하였고 스피드질, 포사, 이조는 레이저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세라핌 징베가 나타나 헤엄헤엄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여 해류 한판 업어치기를 사용하여 스피드질과 포사를 노렸고 스피드질과 포사는 이를 방어하려 했으나 실패하며 위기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크래커와의 대결에서 승리한 징베가 나타나 해류 한판 되돌려치기를 사용하여 세라핌 징베의 공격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이조는 징베 든든한 전력이 나타났구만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징베는 방심하지 말게나, 아직은 우리가 열세하다네. 루피군이 사보군을 구출할 때까지 버티고 또 버텨야 될 걸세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징베는 어인공수 기화정권을 사용하여 세라핌 징베를 날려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세라핌 모리아가 징베를 급습하였고 징베는 세라핌 모리아의 레이저를 허용하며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나 진짜 모리아가 나타나 뿔 도마뱀을 사용하여 세라핌 모리아의 일부를 파괴시킨 이후 어이 징베, 나한테 이긴 자식이 고작 기계 따위한테 꼴 사나운 꼴을 보이는 거냐 라고 소리쳤고 징베는 고맙군 모리아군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위블 세라핌이 나타나 파동을 이용한 공격을 하였고 순식간에 루피 측 아군 해적들을 모조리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징베는 본체의 힘과 기계의 힘은 비례하는 건가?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파괴력인가? 라고 말하며 좌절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킹과의 대결에서 승리한 마르코가 나타나 불사엉겅퀴를 사용하여 위블의 공격을 막아낸 이후 아버지의 모습을 한 것 같아 왜인지 불쾌하군. 이 녀석은 내가 막겠다 라고 말하며 세라핌 위블을 마킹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전장 각지에서 세라핌을 포함한 해군과 해적들의 대결이 계속하여 이어집니다. 로쿠규와 위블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위블은 과거 흰수염이 정상결전에서 해군 대장에 의하여 사망했다는 것을 자신의 어머니 미스 버킨에게 들었기에 로쿠규 역시 자신의 아버지 흰수염을 죽인 장본인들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하며 아버지 흰수염의 복수를 하기 위하여 매우 흥분하며 로쿠규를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침착하게 위블의 공격을 막아내며 이거 원 괴물이나 다름없군. 압도적으로 강한 파워 하나만큼은 인정하마. 하지만 인간이 짐승에게 이기는 이유는 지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한 이후 숲숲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나무줄기를 생성해내며 위블의 발을 묶어놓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잠시 행동 제약에 빠지게 되었고 로쿠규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나무의 무장색 패기를 두르며 나무를 마치 강철과 같이 만든 이후 곧바로 위블의 머리를 내리쳐버립니다. 그리고 위블은 피를 흘리며 고통을 호소했고 매서운 눈빛으로 로쿠규를 노려봅니다. 하지만 로쿠규가 만들어낸 나무 줄기는 위블을 더욱 거세게 감아왔고 위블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이를 보며 라하하하, 흰수염의 아들도 별거 없구만. 애시당초 그 녀석은 시대의 패배자인데 아들 녀석이라고 다를 게 없지. 너희 신 흰수염 해적단은 이곳에서 전원 사망이다. 쓰레기 집단도 없어지는 거다. 라고 말하며 위블을 도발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위블은 엄청난 괴력을 보이며 나무줄기를 찢어버리며 로쿠규의 능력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고 곧바로 자신의 언월도를 사용하여 로쿠규를 베어버리며 로쿠규를 날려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위블은 아버지와 내 친구들을 쓰레기라고 부르지 마라, 이 브로콜리 자식아 라고 소리쳤고 로쿠규는 쓰고 있던 선글라스가 깨져서 벗겨졌고 꽤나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역시 전설의 혈통인가 라고 생각하며 속으로는 흰수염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